행운의 느낌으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라이드 역할의 이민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뮤지컬 룰렛 파티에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공연이 꽤 길었는데 그래도 끝이 나네요. 그래서 배우들이 관객분들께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러 이렇게 다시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룰렛 공연을 마친 배우들의 소감을 먼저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우리 저택의 주인이신 포우씨 동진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포우 역할의 서동진입니다. 작년에 저희가 이 극장에서 너무 여러분께 감사하다, 금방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게 불과 그렇게 오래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두 번째 시즌까지 여러분들과 연남장에서 함께하고 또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이번에는 또 기간을 길게 가졌는데 또 변함없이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작품은 다른 이제 배우들에게도 물론 특별한 작품이고 스태프들 분들에게도 너무 특별한 작품이겠지만 저한테도 정말 특별한 작품이에요. 여러분들께도 삶에 <laughs> 특별한 작품으로 기억됐으면은 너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배우들 그리고 고생해준 스태프, 컴퍼니 분들 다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동진 배우님이었습니다. 네. 자, 다음은 우리 카지노의 주인이신 아가사 진소연 배우님. 네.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가사 역의 진소연입니다. 제가 이 공연을 하는 동안 두세 살이 더 먹었어요. <laughs> 그렇게 한 해 한 해가 갔는데 제가 작년 총막 인사 때 너무 주책맞게 울어가지고 <laughs> 오늘은 꼭 울지 않으리 <laughs> 다짐을 하고 왔습니다. 네, 우선 관객 여러분 정말 저번 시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2배, 3배의 동지애를 <laughs> 느끼면서 공연을 한 회 한 회 이렇게 소중하게 임했고요. 스태프분들, 컴퍼니분들 요 인사는 조금 생략하고 한꺼번에 같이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좀 특별하게 이무현 씨와 서동진 씨에게 좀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laughs> 끝이 이렇게 났는데 저희가 이제 시작을 함께 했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오빠들이 너무 저희 이제 나 또 울어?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clears throat> 저희 이제 거의 친남매처럼 <laughs> 지내고 있어서 고맙다는 얘기를 안 울어요. <laughs> 고맙다는 얘기를 사실 저희끼리 이제 막 아우 간지러워가지고 잘 못해요. <laughs> 근데 그냥 이런 공개적인 자리에서 딱 한 번은 얘기해보고 싶었습니다. 오빠들 진짜 고마워. 고마워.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번 시즌 정말 열심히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그리드 배우랑 저도 쇼케이스 같이 했는데 저희한테는 안 고마웠나 봐요. 자, 다음. <laughs> 농담이에요. 자, 다음은 자, 우리 벙커하우스 주인은 아니지만 벙커하우스 주인장 같은 느낌의 느낌. 네, 우리 이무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도일을 맡은 이무현이라고 합니다. 그냥 중복된 얘기는 하지 않고 빠르게 소감만 하겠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제일 크게 얻은 건 저는 도일이란 친구를 사귄 것 같고요. 그냥 이 친구가 환경과 세상에 좋게 태어났으면 가장 순수하고 해맑은 친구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이해하고 친해지려고 노력했던 것이 저에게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늘 항상 막내들 아쉽지만 이번에는 조금 덜 아쉬워요. 하지만 아쉬움이 또 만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저희 크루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바로 또 뒤에 있네요. 분신이. 네, 우리 러스트 정인지 배우님. 네.
일어나나 앉아나 비슷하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스트 역의 정인지입니다. 작년에 룰렛을 보고 너무 재밌게 봐서 또 와서 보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제가 러스트를 하게 될지면 꼭 또 하고 싶은 그런 작품입니다. 다 이게 여러분 덕분인 것 같아요. 감사했습니다.
네. 자, 다음 저희 전체 우리 막내 앤디, 네, 박지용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박지훈입니다. 저 정말 감사드리고 아니. 제가 야, 지금 여기 폭탄이 몇 개야?
예린이 나 많이 힘들게 했니?
지금 입봉작이었어요. 검은 눈물이 나고 있어.
안 되는데 어제 죄송합니다. 어제 네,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해도 돼요. 시간 많아요.
연출님이랑 이제 여기 밑에서 도시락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행복하게 살자라는 얘기를 했는데 연출님이 저한테 너는 행복해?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근데 그냥 정말 아무 고민도 없이 저는 너무 행복하죠. 요즘 공연이라는 걸 할 수 있어서 약간 이렇게 대답을 드렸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자, 물 한번. 아우, 손 많이 간다.
네, 그래서 정말 시작부터 이렇게 멋진 작품의 일원으로서 부족하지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감사했고 그동안 함께 극장을 채워주신 여러분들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처럼 모두 앞으로도 쭉쭉 계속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떡해. <laughs> 고생했어요. 자, 다음 우리 그리드 역의 아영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야호! 그리드 역의 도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덧 길면 길고 짧다고 하면 짧을 수 있는 3개월이 벌써 지나갔는데 제가 공연하면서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너무너무 기쁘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룰렛이 또 찾아왔으면 정말 좋겠죠? 네. 네. <laughs>
그 부분에서 어쨌든 진짜 무탈하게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이상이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뭐 다른 건 없고 저랑 같이 제 더블을 했던 재원이한테 네, 너무 고맙다고 인사하고 싶어요. 재원아 고마워. 자, 우리 가장 먼저 자, 연출팀.
자, 여러분들 사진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시죠? 자, 마지막으로 저희와 함께 가장 고생했던 우리 샌디 앤디 어딨나요?
우리 전 스태프들에게 마지막으로 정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모든 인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저희 뭐 사진 촬영을 좀 하기로 해가지고, 자, 우리 의자에서 모두 일어나가지고 요 의자는 앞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우리 거는 뒤에 놓으면 되고. 자, 저희 기준에서 왼쪽 먼저 사진 찍을게요. 저희 기준에서 왼쪽 먼저. 자, 찍겠습니다. 5, 4, 3, 2, 1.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요. <laughs> 벌써 아파? <laughs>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감사합니다. 자, 다음 너무 안 맞는다. 자, 뭐 할 건데? 하트 할 거예요?
그럼 뭐 이렇게 하는 게
아, 좋아요. 그럼 이렇게 할게요. 자, 자, 하나, 둘, 모르겠어요. 셋, 넷, <laughs> 다섯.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배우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네. 자, 저희 전통이죠. 자, 우리 막내 MB가 모든 분들께 파이팅 콜 설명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 저희가 룰렛 과연 너는 살아있나? 라고 하면 다 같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좋아 한번 해보지 뭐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뭐라고요? 살아있네, 살아있어, 좋아, 한번 해보지 뭐. 자, 우리 모든 배우들, 모든 스태프들 다 올라오세요. 다 올라오세요. 다 올라와요. 네, 올라와요. 뭐 배우들만 올라와도 되고, 얼른 올라와요. 얼른 올라와요. 시간 없으니까 천천히. 조심조심. 조심조심. 와요, 얼른 와요. 한명 감독님 왜 안 오세요? 내려오세요. 어서 어서. 네. 자, 파이팅 콜 먼저니까 사진 아직 아니에요, 연출님. <laughs> 자, 우리 음악 감독님 오시면. 네. 자, 여러분들 핸드폰 들고 계시는 거 다들 알지만 그래도 저희 아주 파이팅 있게 마지막이니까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전 연습 먼저 하고 올라갈게요. 자, 감독님 천천히 오세요. 네.
손 뻗어주세요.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위험한 색깔.
자, 우리 파이팅 콜 연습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연습. 자, 최대한 큰 소리로 해주시는 거예요. 자, 배우들이 먼저 다 같이 선창해주세요. 아셨죠? 자, 하나, 둘, 셋! 룰렛! 너는 과연 살아있나? 살아있네, 살아있어! 소원 한번 해보시고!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 목소리로 하시면 안 됩니다. 더 크게 하셔야 돼요. 자, 가겠습니다. 선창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룰렛! 너는 과연 살아있나? 그렇지! 살아있네, 살아있어! 소원 한번 해보시고! 자, 파티가 끝났다. 나는 이제 집에 간다. 안녕 baby bye bye. 자, 지금까지 뮤지컬 룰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기회가 되면. 안녕. 감사합니다.